안녕하세요. 창업주의 이프리입니다. 3월도 끝나가는군요. 2021년의 4분의 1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어서 새로운 기업을 소개해드려야겠습니다. 커뮤니티에 미리 공지했듯이 오늘 다룰 기업은 코스피 상장사 KEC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2667억이네요. 전자공시 다트로 들어가서 공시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공시들이 쫙 있는데요. 일단 매출액 및 손익구조 30% 변동 공시를 보면 연결실적 기준 매출은 크게 바뀌지 않았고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크게 개선이 되었군요. 이익 부분에서의 증감이 컸기 때문에 이러한 의무 공시가 발생했음을 알 수 있네요. 다른 공시들을 봐보자면 전환사채로 400억 규모의 자금 조달을 한 공시가 있고 임직원 및 특수관계인의 지분 변동으로 인해 발생된 최대주주 등 소유 주식 변동 신고서가 있네요. 여기서 눈에 띄는 것은 전환사채 400억 중 100억 원은 KEC의 최대주주인 한국전자홀딩스가 참여하여 전환사채권을 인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산 중단 재개 공시도 볼 수 있는데요. 당시 코로나로 인한 것임을 알 수 있고 생산 중단으로 비용을 줄이는 동안 기존 재고를 활용하여 제품 출하를 진행했었나 보네요. 이런 부분은 노동자들에게는 안 좋겠지만 회사로서 보자면 비용면에서 좋은 선택이겠죠. 자, 그러면 3분기 보고서를 봐볼까요? KEC의 시작은 한국도시바주식회사였습니다. 이후 한국전자주식회사로 사명을 변경하고 또 그 이후에는 KEC로 변경하여 2006년에는 인적분할을 합니다. 제조사업 부분을 독립시켜서 KEC로 설립하고 기존 회사는 KEC홀딩스로 이름을 변경하죠. 그 후에 KEC홀딩스는 지금의 한국전자홀딩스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KEC는 구미 쪽에 생산 거점을 가지고 있으나 본사는 서초구에 위치하고 있네요. R&D 등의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기 위함이겠죠. 종속회사를 보자면 직전연도 자산총계 기준에 해당되는 주요 종속회사가 두 곳 있는데 태국과 중국의 법인이 있음이 확인되는군요. 그 외 KEC가 지분 투자를 한 관계회사는 없고 한국전자홀딩스의 지배구조가 나와 있는데요. 이 표를 수직화시켜보자면 이렇게 되겠네요. KEC가 두 곳의 종속회사를 두고 있고 7곳의 형제회사들을 가지고 있군요. 총주식수를 보면 억 1670만 6940주의 주식수를 가지고 있네요. 우선주와 자기주식은 없습니다. 바로 지분율을 보면 한국전자홀딩스가 최대 주주이고 친인척 및 임직원들의 모든 주식들을 합하면 36.85%가량의 지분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적절한 지분을 들고 있네요. 자본금 변동 사항을 보면 그동안 자본금이 변동됐던 항목들이 나와 있는데요. 미상환사채에 대한 것은 없습니다. 분기보고서 작성 이후에 전환사채를 발행했기에 3분기 보고서에는 해당 내용이 없는 것이겠죠. 현재 KEC에는 400억의 미상환 전환사채가 있습니다. 현 시점에 미상환 전환사채가 나와 있지 않으니 전환사채 발행 공시를 보고 파악해볼까요? 2020년 10월에 KEC가 발행한 전환사채는 운용자금 300억, 시설자금 100억 총 400억의 자금 조달이었고 5년 만기에 이자율이 없는 빵빵채권이었군요. 빵빵채권에 대해서는 채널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환사채의 이자율이 없다는 것은 채권에서 수익률의 기능을 상실한 것이죠. 전환가액 1428원 기준 2800만 주가량의 주식 발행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전환사채 400억에는 KEC의 최대 주주인 한국전자홀딩스가 100억 포함되어 있죠. 전체 전환 물량의 25%를 한국전자홀딩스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해당 전환사채에는 콜옵션 항목이 보이질 않는군요. 이제 재무제표를 볼까요? 연결로 재무상태표부터 봐보겠습니다. 우선 총자산 부분에서의 큰 변화는 없어 보이는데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감소가 보이네요. 회사가 투자한 증권 등을 처분하여 현금화했군요. 이것이 현금성 자산 증가에 가장 큰 기여를 했고요. 이러한 현금성 자산은 보통 예금으로 잡아두고 있는데 이 중 3.7억은 작년부터 전력대금 지급보증으로 묶인 자금임도 나와 있고요. 기타 유동금융자산은 정기예금을 늘린 것이죠. 매출채권을 보면 소폭 감소했네요. 매출이 3분기 누적 기준으로 전년도 대비 늘었는데 매출채권은 증가했으니 매출채권 회전율은 소폭 떨어졌습니다. 매출채권 연체 상황을 보면 그래도 좋은 회수율을 가지고 있으니 괜찮아 보이네요. 또 다른 순운전자본인 재고자산도 봐야겠죠. 재고자산도 소폭 감소했습니다. 매출이 감소하고 재고자산도 감소해서 좋지만 비율로 계산해보면 재고자산 회전율도 전년 대비 소폭 줄었네요. 그러나 앞서 공시에서 봤듯이 전년도에는 코로나로 인해 공장을 가동하고 제품 출하를 재고자산으로 했었으니 이번 연도에 재고자산 회전율이 전년도 대비 소폭 감소한 것은 상쇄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네요. 순운전자본인 매출채권, 재고자산 모두 큰 변화는 없어 보입니다. 기타 유동자산의 증가는 선지급한 것들에 대한 변화이고 이것도 별로 다룰 것이 없습니다. 유형자산의 변화는 없지만 유형자산이 꽤 비중을 차지하니 봐야겠네요. KEC는 유형자산 중 토지의 비중이 가장 크네요. 토지는 다른 유형자산들처럼 감가상각이 되질 않죠. 그리고 KEC의 과거 유형자산 내역을 보면 유형자산에 속하던 일부 토지를 투자부동산으로 대체하였고 따라서 현재 재무상태에 투자부동산이 생긴 것인데요. 이 부분은 관련 기사를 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KEC는 노사 갈등이 심한 회사입니다. 채널에 다룬 기업들 중 노사 갈등이 표면적으로 드러난 회사는 없었기에 이런 부분도 투자 공부에 있어 도움이 되겠죠. KEC 측이 구조고도화를 통해 보유한 토지를 매각하고 그로 인해 자금을 확보하여 사업에 투자한다는 내용인데 벌써 다섯 번째 탈락이라고 하네요. 다섯 번째나 탈락한 배경에는 노조 측의 반발도 큰 이유가 되겠습니다. KEC의 일부 직원들은 KEC 노조와 민주노총이라는 두 곳이 조합으로 나뉘어서 소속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공장 부지의 매각이다 보니 회사가 팹리스로 가는 등의 인원 감축이 진행될 수 있는 사안이기에 이러한 이슈가 있었군요. 노사 갈등으로 인한 것이니 잠시 들려본 제가 감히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네요. 아무튼 이러한 목적으로 KEC는 유형자산의 일부를 투자부동산으로 인식하여 재무제표에 분류해둔 것입니다. 다음은 부채 부분을 봐볼까요? 부채 부분도 역시 전년 대비 전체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이수화학도 그렇고 KEC도 그렇고 설립이 오래된 회사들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큰 변화가 없고 안정된 느낌이네요. 순운전자본에 영향을 주는 매입채무 부분만 봐볼까요? 매입채무가 증가했는데요. 작년 동분기 대비 매출과 매입채무로 매입채무 회전율을 계산해보면 매입채무 회전율이 감소되었습니다. 채무 지급 속도가 줄은 것인데 좋죠. 매입채무는 지급을 늦게 해도 이자가 붙는 항목이 아니니 이렇게 조절을 해가는 것이 좋다고 보여지네요. 줄 돈이 없어서 지급을 늦춘 게 아니니까요. 이번에는 자본 부분을 봐보겠습니다. 작년 전분기 대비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에 큰 변화가 없네요. 3분기 보고서 공시 이후에 전환사채를 발행했지만 이것은 보통주로 전환 청구할 때까지는 채권의 형태로 있기에 역시 다음 보고서에서도 변화는 없겠죠. 그리고 사업상 순손실로 인해서 이익결손금이 누적되었군요. KEC의 자본금 대비 자기 자본은 양호한 상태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면 손익 부분을 봐보겠습니다. 일단 시총 대비 매출 규모 부분이 좋네요. 연간으로 치면 2천억 정도의 매출이 나오겠군요. 매출 변화를 보자면 전년 동분기 누적 매출에 비해 감소되었네요. 3분기 매출만 보면 증가했지만 매출원가의 증가로 인해서 총이익과 영업이익은 감소했습니다. 매출원가의 증가는 시설기계 등의 감가상각이 큰 부분을 차지했겠고요. 영업손실과 순손실을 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작년과 비슷한 수준의 실적이 지속되고 있다고 생각되네요. 그리고 KEC도 이수화학처럼 영업이익 부분을 봐야 할 회사로 생각되는데요. 이수화학은 금융수익 비용이 순이익에 영향을 줬다면 KEC는 기타 이익 비용 부분이 순이익에 영향을 주는 규모네요. 기타 이익 비용의 성격을 보자면 환율 차이에 의한 이익과 손실이 가장 크군요. 이것이 현재는 영업으로 인한 이익보다 큰 규모이기 때문에 KEC는 환차손 관리를 잘해야 하고 특히나 환율 변동에 따라서 순이익 손실이 민감하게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KEC의 투자를 위해서는 사업적인 부분과 환율 부분을 늘 주시해야 할 것 같군요. 아, 노사 문제도 주시해야 하겠죠. 이번에는 지난 3개 연도의 실적 변화를 봐보면 역시나 매출 부분에서의 큰 변화는 없습니다. 오랜 시간 사업을 영위해오며 어느 정도 안정을 이룬 것 같아 보이네요. 그러나 아직 이익적으로 완벽히 자리 잡은 모습은 아니기에 역시나 환율 차이로 인한 기타 비용이 순이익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KEC의 손익이 왜 이런지 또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사업의 내용을 한번 보자고요. KEC는 반도체 관련 제품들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상품 항목도 보이는데요. 반도체 설비 등의 상품을 취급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다만 비중이 작기 때문에 생략해도 무방하겠습니다. KEC의 제품은 TR이 가장 크고 그 다음은 IC입니다. 제품이 크게 트랜지스터와 집적회로로 나뉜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트랜지스터의 비중이 가장 크고 트랜지스터, 저항류의 소자 등 여러 부품들을 집적시켜 완전한 회로의 기능을 갖춘 집적회로의 비중이 그 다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스마트폰, 가전제품 등의 전자기기 등에 활용되는데 KEC는 특히 소신호 트랜지스터라는 제품이 주력이며 이 SSTR 부분에서 이러한 글로벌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KEC는 이러한 SSTR 시장의 한계를 예측하여 앞으로 사업 전망이 좋은 전장용 반도체 사업으로의 탈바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KEC가 오랜 기간 개별 소자와 집적회로 등의 개발로 축적된 기술을 활용하여 이제는 차량용 전력 반도체 사업을 위한 준비를 하는 것이죠. 이것은 2010년도 기사였습니다. 그 후로 KEC의 사업과 관련된 기사들을 찾아보면 전기자동차용 IGBT 모듈을 개발했다는 기사, 외주 생산을 위해 파운드리 업체와 계약을 했다는 기사, 이런 부분들은 노조 등 노동자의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BMS 전용 모듈 개발에 성공했고 LG에너지솔루션과 BMS에 적용되는 다이오드 공동개발, 또한 테슬라 터치스크린에 적용되는 저전압 MOSFET의 납품 기사, 또 저전압 MOSFET으로 차량용 공조 시스템의 납품을 하려는 것도 알 수 있고, 또 다른 MOSFET 제품이 가전제품 양산에 적용된다는 기사도 있죠. 이렇게 KEC는 전력 반도체 전문 기업으로 변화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죠. KEC는 저전압에 적용되는 기존 실리콘 기반의 MOSFET에서 발전된 고압에 적용되는 SiC MOSFET의 개발을 위한 국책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2017년 하반기부터 2018년 말까지, 그리고 2019년부터 2021년 말까지 이렇게 총 4년 6개월 동안 KEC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에서 중요한 SiC MOSFET 개발이 국책사업에 선정되어 계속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자금 지원도 그렇지만 국책사업으로 기술력이 향상된 기업들이 많죠. 이 부분이 KEC의 성장 동력이 될 것이기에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약하자면 기존 소신호 소자, 집적회로 제품들의 사업은 오랜 시간 동안 운영되며 실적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업의 이익보다는 환율 변동으로 인한 부분이 크기 때문에 환율 부분이 이익에는 더 크게 작용할 것입니다. 환율 변동에 잘 대응하는지가 이익면에서는 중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전력 반도체와 차세대 전력 반도체의 개발 및 양산은 KEC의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비용을 줄여 외주 생산의 변화 움직임도 추측되기에 이와 관련해서 노사 갈등 문제도 신경 써야겠죠. KEC는 이 정도 다루면 충분할 것 같네요. 바로 이프리의 기업평가 시간입니다. KEC는 사업성 4.3점, 재무건전성 3.9점, 투자 가성비는 개개인에게 맡기겠습니다. 자, 오늘도 기업 분석을 해봤는데요. 날씨가 참 좋은 요즘입니다. 좋은 평일 그리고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